어우, 저다 상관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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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웅 다 상관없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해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후후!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예심바 예심바 예심바.
나랑 어떤 관계세요?
저는 열혈 팬입니다. 아, 내려왔어요.
음.
언니가 지인할 거면 내려.
아, 내가, 내가 그랬다고? 네가 내려가서 지인이 된 게 아니라? 어떻게 친해지셨죠? 저 원래 팬분들 안 만나는 거 알잖아요.
제가 언니를 보고 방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방송하셨었구나.
잠깐 했어요. 그래서 친해지게 됐습니다.
응. 얼, 얼마나 됐죠? 우리 친해진 지?
이 년? 이 년 된 것 같아, 이 년.
웃음참기 할래?
응, 응, 응.
진짜 웃음참기? 웃음 참기다 진짜. 이거 근데 이거 우리, 우리 감정이 아닐 것 같은데, 우리 감성이 아닐 것 같은데, 약간 미국 감성일 것 같은데, 뭔지 알지?
아, 우리 감성 뭐가 있지?
우리 감성 푸르게 푸르게가 있지? 진 사람 뭐 할래?
수염.
수염? 서로가 그려주는 거다. 콜?
상대가 그려주는 거라고?
어, 그럼 간다.
이 정도?
그것도 안 되지.
왜? <laughs> 뭐야? 아니 왜?
웃음 참기니까. 아, 이빨 보이면 지는 거? 앞니 보이면 오케이. 음.
<laughs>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소리 냈잖아.
그것도 안 되지.
아니 소리 냈잖아요. 아, 들은 사람 진짜 음 이렇게 했잖아요. 아, 억울해. 이거 진짜 뭐
소리, 소리도 안 되는 거야?
이건 반칙이지.
알았어, 알았어. 한다.
나 이걸로 보는데 너가 표정 아, 너 표정 알았어, 알았어.
강아지가 깜 강아지 깜 때리지 마. 강아지가 강아지가 깜
이거 이거 아니까 영상을 아니까 너무 웃겨.
안 돼.
이거 나
아니, 웃음 참기 모르냐고, 니.
아니 이 영상은 안 돼.
하.
아,
한다. 웃지 마.
언니 자꾸 주저앉았어.
아, 영상을 좀 진행을 시키자.
소리 안 된다고 했잖아요. 알았어.
레몬 다이어트가 인기라고 합니다. 오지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 솔직히 언니가 먼저 웃었다.
네가 옆에서 계속
아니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안, 안 하던데.
아, 좀. 그냥 가져와. 너는 그냥 그리고 웃자. 웃을 때마다 하나씩 서로한테 그리기 할래? 야, 니 거 같아, 진짜.
사람 얼굴에 뭐
논공행상의
진짜.
야, 진짜 니 거 같아.
그러나 코코는 자신의
저 웃음을 잘 못 참는.
야, 좀 참아봐.
불안한 그것이 바로.
야, 별이 안 보인다.
이 새끼야. 자, 그러면 여기 놓을까 여기 놓을까. 자, 그러면서 농락을 하면 상대방의 기분에.
눈 떠요.
공학적 특성을 고려한
언니 언제까지예요? 이거 안 지워질 것 같은데. <laughs> 일로 와.
언니 얼굴 방금 존나 세게 맞은 것 같은데. 언니 괜찮아요? 이떡! 이거 진짜 몰라? 하트 마술쇼? 자, 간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보여줄게.
이거 자기가 왜 진다.
자괴감 안 오는데? 너 왔어.
아니요.
가버려라. 자괴감 가버려라. 자괴감 이 녀석. 어, 이 녀석, 이 녀석 자괴감 이 녀석. 뺨.
저 <laughs> 이제 석탄 캐러 가요.
울지 마. 울지 마.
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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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를 말아라. 웃겼다 솔직히. 울지 말아라.
아, 나는, 아, 나는 그거 나올 줄 알았어.
찌레기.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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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 마라.
오르 빙 마라 빙 방방 찌기 방방방.
붕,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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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흐아! 이 녀석 자괴감 이 녀석. 야!
어? 어? 뭐야 이거?
하트 없어지는 거 진짜 마술 같아.
뭐 피도 좋아요 눌러도 돼.
아, 다 상관없어.
어, 다 상관없대. 어우, 저 다 상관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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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다 상관없어. 아. 띵땅 띵땅.
이거 멈춘단 말이야. 표정 둘 셋.
<laughs> 아니 진짜 둘 셋이 너무 진짜 표정 짓고 있었네. 아, 진짜 하지 말라고.